처럼 깔려있으니 참는다고 피할.
모두가 출근하는 이상은 진짜 이상해.
음.
모두가 차려입고 출근하는 일 년 차가 어딨어, 솔직히.
어.
다들 병원에서 자다가 <laughs> 세수 겨우 할까 말까? 이빨만 겨우 닦고.
음. 나는 오 일 동안 머리 못 감은 적 있어.
연차들이
그러니까.
<laughs>
너무 이쁘게 하고 다녀.
현실과 다른 게 이제 너무 뽀샤시하죠.
어. 뽀송뽀송해.
예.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하루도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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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전공의 때는 다른 부서 직원분들은 어쨌든 뭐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출근하잖아요.
음,
근데 제가 그 산후출혈 때문에 밤을 꼬박 샜어요.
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곱 시인가 여덟 시인가 정말 뭐 이빨도
음.
음, 음,
아예 이십사 시간 동안 못, 못 닦고 머리는 당연히 며칠간
음.
음,
못 감고 그러고 엘리베이터 탔는데 나 혼자만 너무 약간 초췌한 거예요.
초채. <laughs>
다들 너무 이렇게 예쁘게
음,
출근하는,
차려입고 이렇게
음,
음.
출근하는 그 활기찬 아침에
음. 음.
음,
지나고 보면
아...
음,
정말 좋은 시절이었는데 어리고 이십 대.
음,
근데 너무
근데
젊은, 어,
힘들었어요.
어, 그런 걸 모르고 지나간 것 같아.
<laughs> 전공 일 년차 때는 늘 샤워실에, 당직실 샤워실에 핸드폰 들고 들어가잖아요.
음. 음. 음.
언제 갑자기 콜 올지 모르니까.
아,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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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 소리가 날까봐 머리 이제 샴푸를 했는데 갑자기 콜이 올까봐 이대로
음,
음.
나, 뛰어나갈 순 없는데 <laughs> 늘 조마조마했던 기억이 나고 그 벨소리가 딱 울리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아요.
음. 음. 벌떡벌떡거려. 어,
나도 공복이고 나도 니들 불편해.
저 교수님이 되게 많이 무서운 교수님으로 나오잖아요.
음,
근데 저는 왜 이렇게 귀여우신지 모르겠어요.
음,
음,
<laughs> 되게 귀엽고 인간적인 면이 있으신 분인 것 같아서 약간 진짜 교수님이면 저는 약간 되게 존경할 것 같아요.
막, 음, 음. 좋아할 것 같아.
네, 좋아하고 존경할 만한 캐릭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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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환자한테도 너무 잘하시고.
음.
그럴 땐 내외과를 함께 다루는 과를 가면 되지. 내년에 우리 산부인과 의국에서 만납시다.
우리 때만 해도 산부인과 경쟁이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요. 이게 선생님 때만 해도 진짜 공부 잘하는 선생님들만, 선생님 때만 해도, 예, 어, 제, 저 때부터 약간 무너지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경쟁이었죠. 음, 그래서 저희도, 어, 어,
저희도 약간 이제 미달이 날 뻔하다가, 예, 우리
음,
어, 아, 미달 아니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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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달은 아니었어요. 저희가 그래도 이제 동기들이 잘 채워줘가지고 열 명 동기 쭉 갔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사실 열 명 다 안 채워지지
어.
음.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예.
음.
저희도 뭐 이 대 일이었고, 그렇죠.
어, 이대일까지 하셨어요?
아, 우와.
예.
오.
아니, 그러니까 훌륭한
그리고, 예,
응.
인재들만 산부인과 갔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선생님들.
<laughs> 그리고 저기 여기서도 얘기하잖아요. 근데 일반 분들은 조금 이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산부인과는 왜 외과와 내과가 같이 있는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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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인과는 보통 이제 수술을 많이 하고,
네.
음.
산과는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왜냐하면 산모들이 아플 때는 약물 치료도 하니까.
음, 맞아요.
그리고 생식 내분비는 약간 우리 내과의 내분비학과
음, 음,
네.
유사하죠.
음. 많은 걸 다룰 수 있죠.
예.
응, 응, 그렇죠.
그렇죠. 위암이 있으면 외과에서 수술하고 혈액종양 내과로 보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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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근데
음, 음.
그러네요.
부인과에서 수술을 하고 부인과에서 항암
항암 치료를 같이
음, 음.
치료까지 같이 하죠.
하니까
지금까지도 사실 재밌는 걸 느끼면서 일을 하잖아요.
음, 음,
보람이 진짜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진짜 힘든 건 맞아요.
음,
안 힘들다고 하면 진짜
음, 음,
음,
거짓말인데 정말 이만큼 보람을 느끼면서 일할 수
음,
음, 음,
있을까라는 거에 최고치를 맛보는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
음. 그렇죠.
이게 이제 분만도 그렇고 부인과도 그렇고 난임도 그렇고.
음. 음. 그래서 지금 산부인과 전문의 평균 나이가 오십사 세래요.
음, 음. 네.
우리 다 어린 편이야.
그러니까 예. 이제 우리 신규들이 안 들어오는 거죠.
진짜 후배가 없는 건가요?
예, 예.
<laughs>
조심해주세요.
이름 송나무, 임신 삼십팔 주 elderly primi. 아름에 labor 좀 있어. 그건 제 거. 아, 예.
아, 되게 큰 응급은 아닌데 약간 이제 또 특종을 만들어내려는 욕심?
음, 음,
아니 이 평일 낮 근무 시간에
그러게요.
그러게, 뭐야?
백화점 가서 쇼핑하는
어.
아,
백화점에서 쓰러진 산모랑 구급차 타고 같이 왔다며.
저 간호사님 두 분은 되게 닮았어요.
그러네.
그러네.
<laughs> 근데 되게 대학병원에서 볼만한
응, 응.
볼만한
간호사님.
어, 맞아.
뭐 이렇게 뭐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죠.
아유,
항상.
그쵸. 그,
예.
의학에서는 확정적인 건 없죠.
음.
예, 드라마니까 그런 거지.
드라마니까 영화 얘기한 거고.
저희 전 병원에 수술하기를 되게 싫어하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간호사들이 엄청 푸시를 많이 했는데 안 될 거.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간호사들이 오래된 사람들은 사실 더 잘 알거든요. 이 사람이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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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계속 푸시를 시키는 거예요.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외래에서 내진을 해보고 너무 좁아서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특히 시어머니들이 안 된다, 자연분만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막 다른 병원을 데려가고 이런 경우가 한 십 년 전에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오히려 자연분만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아,
음,
아 맞아요.
음, 그래서 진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음.
음, 그전 병원에서는 제왕절개술
음.
음,
했고.
사실 저는 나이 사십에 자연분만 했는데 <laughs> 근데
<laughs> 오.
그렇지.
자연분만이 회복이 진짜 빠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음, 음.
음, 네.
자연분만 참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음,
선생님 너무 잘난 순산 케이스.
요즘은 아 저는 순산해서 그렇구나.
아,
<laughs> 순산하면 진짜 뭐
네.
아,
화장실 가는 것처럼 애기 낳는 사람도 있잖아.
아니 그냥 애기 낳고 나서 삼십 분
<laughs> 응.
아, 예.
있다가 그냥 저는 돌아다녔어요. 그냥 애기 보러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신생아실도 가고.
어. 오, 황금 골반.
아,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되겠다, 개인적인 건.
어. <laughs>
<laughs>
체질이십니다.
어,
진짜
예.
어.
셋째는 십 분 만에 나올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아,
둘째 삼십 분.
오다가 낳는 거 아니야?
둘째 삼십 분 만에 나왔고 첫째가 삼 점 칠 킬로그램였는데 한 시간 만에 나왔거든요.
<laughs> 응, 응. 오, 장난 아니다.
그래가지고 전공의들이 무서워하는 멀티 산모.
급속분만이었구나. 어, 어, 그 급속분만.
예.
코어 빼먹는 삼 년 차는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일하는 거냐? 도대체 얘가 너한테서 뭘 보고 배우겠냐? 에?
죄송합니다.
아, 수술 준비를 진짜 먹같이. 씨.
저런 교수님들 실제로 있으세요.
음,
<laughs> 그게 현실이에요.
스테이션에서.
음, 아, 예, 옛날에는, 예, 저, 어, 음, 예,
<laughs> 요즘은 모르겠어요. 사실 저희 때는 되게 흔하게 일어나는 상황들이었는데 어, 요즘은 저렇게 하시는 교수님들은 없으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게 co-op이라는 게 이게 수술 날짜가 잡히고 환자가 이제 그날 시간을 빼서 나는 이날 입원해서 수술해야지 다 계획을 잡고 환자는 오는데 같이 협력해서 수술하는 걸 co-op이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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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쪽 해당 외과 선생님이 안 계시면 이거는 완전 사고죠, 사실은.
음, 음,
큰 사고죠. 환자 입장에서도 굉장한 큰 불편감을 드리는 거고, 그럼 수술 날짜 자, 다시 잡아야 되니까.
음,
음,
저희 때 또 저런 수술 co-op arrange나 이런 건 전공의가 했었었거든요.
음,
음, 음.
늘 긴장하면서 있었죠, 사실.
근데 저는 저 삼 년 차가 보통은 이제 교수님한테 막 연주하고 깨지면 그 이제 그 아랫연자한테 이게 투사가 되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잖아.
음, 음,
저 삼 년 차가 보니까 캐릭터가 굉장히 착하고
음, 음, 음,
음,
선한 그런 선배 캐릭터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제가 일 년 차 말에 삼 차 쌤이랑 처음 이런 걸 할 때
예.
음,
저희 치프 선생님이 아무리 혼나고 와도 그때 막 듣고 딱 나오면은 그냥 싹 이렇게 해준 선생님이 있어.
너무 훌륭한, 예.
어, 지금도 그때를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laughs> 내 잘못이
음,
또 아닌 선생님도 있고.
아니어도 자기가 혼나면 아랫연차를 막 이렇게 하시는
음.
음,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 머리 스타일도 약간
음.
음, 음,
이게 드라마 작가님이 약간 의도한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음,
그러니까 일 년 차는 머리를 딸 시간이 없거든요. 머리를
음,
아, <laughs> 오.
따기는커녕 감지도 못하는데 늘 그 편향견 선생님 보면 그 왜 이거 하나 질끈 묶고 저기 우리 주인공 오이영 선생님도
아, 아, 맞아, 맞아.
음, 어.
보면은 늘 하나로 묶잖아요. 그 묶을 시간조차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단발로 완전히
음.
네,
자르거나 하나로 묶거나 끝.
음.
더 이상의 것은 우리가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데 이 삼 년 선생님은 늘 정돈된 머리와 늘 따은 머리.
앞머리도 이렇게.
이게 약간 예, 앞머리도 조금 이제 예, 정돈되어 있고 이게 아마 시간이
약간 더 시간이 있다 이거죠.
어, 그쵸.
삼 년 차는 시간이 있죠.
많지.
네.
그럼요. 그래서 아 이게 딱 의도된 거면 아 정말 이거 디테일 살아있다.
네. 디테일하게 음.
인정할 만하다.
나 뭐? 사돈처녀.
싸우지 마라.
여기 추어탕 얘기 나온다.
계란 한 판?
추어탕이랑 아보카도 나와요 여기.
아.
아, 나 너무 재, 재밌게 봤나 봐. 다 기억나.
음.
사귀어도 되냐고.
어, 얘기하려고 하나?
어, 얘기를 하려고 그랬네요, 형한테.
그러니까 예, 얘기를 하려고 했네요.
어, 네.
내가 홀몸이 아니잖니. 네가 조심을 좀 해주련.
아보카도, 키위, 추어탕 이런 거 먹어야 착상 잘 된다고 일주일치 사뒀어.
어,
아 이게 난임 시술하면은 이, 오 잠깐만 <laughs> 얘기하려고 갑자기 내가 놀랬어.
그렇죠. 먹는 것도 또 많이 챙기시죠.
그러니까 한때는 이제 그 이식을 받고 나서 이제 고단백 음식인
네. 네.
음.
추어탕과 아보카도를 많이 먹어야 착상이 된다라는
음.
음.
얘기가 우리 난임 환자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됐
음.
네, 그래서 여전히 이제 뭐 이식하고 나서 고단백 음식 챙겨 드시거나 어, 추어탕 같은 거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작가님이 짜오셨는지
음. 음.
음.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디테일이 살아 있으시네요.
공부 많이 하신 거예요.
공부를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의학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냥 환자들 사이에서 이제 유행하는 약간의 그런 화제들인데 그것도 공부를 많이 하세요.
음. 네. 음. 음. 제가 봤을 때 난임 카페도 많이 들어가셨을 것 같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난임 카페를 많이 좀 공부하시고 연구하신 거 아닌가 고생 많이 하셨네요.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칭찬합니다.
인기가 많아서 다행입니다.
근데 환자분들 중에서 이식받고 저렇게 놀래도 되냐요? 라고 물어본 분들도 계세요.
아, 맞아, 맞아.
그럼 배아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그치, 그치.
네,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콘서트 가도 되나요?
네, 맞아요. 시끄러운데 노래방 가도 되나요? 막 되게 걱정 많으시잖아요.
진짜 시험관 많이 하신 분들은
음.
아, 그럼요. 시험관 많이 하신 분들은 웬만한 산부인과 전공의보다 많이 아시고 그 질문하는 난이도도 진짜 높으시고 논문 읽고 오셔가지고 이런 거 어떻나요?
맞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월 십오만 원으로 일 년. 내년에 이모 될 수도 있거든요.
무뚝뚝해 보이는데 마음이 따뜻하네요.
그래도, 예.
애기 태어나면은 은근히 잘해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첫 조카는 약간 좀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음, 음.
네.
출혈이 있다고 해서 살펴봤는데 bleeding 계속되고 두 시간 전에 비해 펄스도 조금 뜨는 것 같아 콜드렸습니다.
많이 나진 않았네요. <laughs> 무증이네요. Active bleeding은 아니네요, 보니까.
음, 음.
네.
일 년 차는 불안한 거죠, 지금은.
근데 이게 경험이라는 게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게 이제 사비는 늘 교과서적으로 접근을 하잖아요.
예. 음, 음.
근데 저도 이제 막 되게 하다 보면 아 이게 이제 항상 모든 사람의 몸이 교과서적으로 이제 흘러가는 건 아니니 되게
그렇죠. 교과서에 없는 내용도 많고.
음.
예, 그죠.
아, 그럼요. 그냥 경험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예.
맞아.
사실.
맞아.
많이 보는 사람이 제일 잘하게 되는.
음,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일 년차 김사비입니다.
교수님.
액티브로 쓸까 지금 그건가요? oozing이냐 액티브.
oozing으로 쓸까?
예, oozing은 찔찔찔찔 나는 거고 active bleeding은 정말 펑펑 나는 건데 누가 봐도 oozing인 것 같은데.
네. 음, 펑펑 나는 거죠. 네. 음,
음, active는 진짜 무섭죠.
<laughs> 아, 그럼요.
액티브하게.
액티브면은 이미 시트 다 젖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어, 누가 봐도
네네.
음,
액티브하게 나오는구나.
진짜 액티브를 못 봤네, 우리 사비가.
음, 음, 경험이 부족한 거죠.
네, 그렇죠.
음, 네.
수술하면 헤모글로빈은 떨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떨어지죠.
그리고 수액도 많이 주다 보니까 약간 음, 희석도 되고.
음, 음.
<laughs> 새벽.
그래서 그 새벽 뭐 두세 시에 지금 noti를 한 거죠.
그쵸.
어,
야, 김사비! 새벽 두 시 오십팔 분에 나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했는지 다시 말해봐.
다음날, 어우, 큰일 났다.
음,
네.
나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했는지.
리얼하다.
네, 리얼하네요. 너무 이거는 현실적으로 있을 수 있는 상황인데
음, 음,
그런 거 하나 안 봐주는 이 년 차나? 야, 차다해.
네.
넌 백 안 봐줄 거면은 당직을 왜 서냐, 그 새벽에.
안 봐준 게 아닌데.
니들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음,
그래도 착하네요. 이제 변명하지 않고 그냥 계속 듣고 있는 거 보니까.
음, 음, 음,
일 년 차가 교수한테 다이렉트로 전화한다는 게 이게 말이 돼? 그럴 거면 연차는 왜 있고 선배는 왜 있어?
이 상황은 좀 상당히 뭐 리얼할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새벽에 교수님한테 noti하진 않죠.
음, 음, 음.
잘.
그렇죠.
예.
그쵸.
예.
이 년차가 있는 상태에서는.
음.
예, 예, 예.
네, 사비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특히, 음,
<laughs> 아니면 이럴 때는 사실 경험이 많은 간호사님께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 좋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네, 사실은 일 년 차보다는 우리 간호사님들이 훨씬 더 많이 한,
음, 어, 맞아요. 특히 일 년차
음,
네.
때는 보통 이러면 어떻게 하죠?
아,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laughs> 어, 그럼 되게
음,
그러면 이제 간호사님들이 해답을 내주세요.
자주. 어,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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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면은 한 시간에 한 번씩, 예, 비피를 close 모니터링하고 noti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어, 보통 이렇게 하시던데요.
음,
이러면.
네, 보통은 이렇게 하시던데요.
어, 음, 그렇죠.
그러면 그 말에 따르면 대부분 큰 문제는 안 되죠, 사실. 네.
중간은 가죠. <laughs>
산모분, 저희 힘주기 시작할 거예요. 힘주기는 저랑 하시는 거고 분만 준비 다 끝나면 그때 오실 거예요. 하나, 둘, 셋. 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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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길게, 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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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궁경부가 한 십 센티미터까지 다, 그러니까 풀이라고 하죠. 다 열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아기 머리가 밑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이제 산모들 힘주기가 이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힘주기, 그냥 의학적 용어 그냥 푸싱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분만이 임박이 됐구나라고 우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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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생각을 하는 거고, 보통은 일 년차 선생님이 푸싱을 하거나 아니면은
음. 많이 하죠.
음,
이제 전문적인 간호팀이 있는 경우에는 간호팀이 푸싱을
음, 음,
음, 음,
하기도 하죠.
음, 음,
전공의 때는 늘 그냥 풀이 되면
음, 음, 음,
음, 맞아.
당연히 의뢰인 푸싱을 하고
어, 하는 것처럼. 음,
음,
힘주기를 하는 거로 알고 있고, 그쵸.
음, 음.
전 다행히 아기 낳을 때 푸싱을 많이 안 하고 나서, 네, 진짜 쉽게 낳죠, 사실.
그러니까 선생님 <laughs> 갖기만 어려웠어.
갖기만 어려웠어요. 가는 데까지 오 년, <laughs> 분만하는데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선생님, 진행이 너무 안 돼요. 벌써 두 시간 다 돼가는데.
아, 왜 그러지? 아기랑 눈 마주쳤어요. 아기 눈 보여요, 지금.
아, 이제 드디어 이제 푸싱을 너무 많이 해서 우리 일 년차 전공의 그 머리 스타일과 간호사님들도 이제 머리 스타일이 이제 망가지기 시작했고, 네, 땀을 쩔었어요.
음, 아, 아, 땀이 쩔었네요. 어, 어,
아, 너무 표현 잘했네.
그러니까 저렇게 해도 안 되면 그냥 수술하는 게 맞거든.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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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지금쯤이면은 수술하는 게 맞죠. 어, 산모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애기도 힘들어. 애기도 막 태변 보고 저게.
그렇죠.
맞아요.
스트레스를 받죠.
저러면 잘 안 내려오죠.
그쵸, 그쵸. 애기가 보통 이렇게 엄마 엉덩이 쪽을 보고 이렇게 내려와야지 잘
오피죠. 음,
맞아요. 엄마 방광 쪽을 이렇게 보고 있는 그 포지션인데, 그러면은
내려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어서 이렇게 안구가 이렇게 <laughs> 보이죠. 초음파에서 보면.
음,
네, 저러면 수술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맞아. 음.
음.
네.
뭐랄까? 만만한 타입?
이름이 남동훈이라고? 맛있게 먹어요.
고마운 줄 모르고.
아, 나빴다. 오, 포스가 너무 좋아요. 진짜 사년차 선생님 같아요.
더 무서워.
네, 저런 게 더 무섭죠.
<laughs>
바로 혼내는 것보다.
어, 당사자가 있었어.
어떡해.
인턴 점수 D겠는데요?
네, 맞아요. 아, 저 친구는 산부인과 못 오겠는데요? 연기를 잘하는 걸까요? 저렇게 생기신 분을 캐스팅할 거예요. 진짜, 진짜, 진짜. 너무 캐스팅이 최고입니다.
네, 인턴, 인턴에 어울리는 캐릭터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까 일 년차 시월쯤 되면 주사바늘 던지잖아요. 그럼 손목에 탁 꽂혀요.
저희 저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저런 표현을 어떻게 따오셨지?
눈 감고도 던진다.
네, 맞아요. 저 인턴, 인턴 끝날 때쯤 야, 이제 눈 감고도 던지면 아이비 딱 들어가 이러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줄까?
상처가 많이 됐나 보다.
음, 그치. 자기가 많이 도와줬는데.
네네.
화내고 혼내고 하는 거 그거 쉬운 거 아니야? 괜히 그러는 거 아니잖아. 잘못했으면 혼나는 거 당연하지.
아니던데. 무섭게 혼났을 때보다 괜찮다고, 다음에 더 잘하면 된다고, 너 잘못 아니고 우리 잘못이라고 해주니까 저는 막 더 잘하고 싶던데.
그건 너가 착해서 그런 거지. 아니, 이 병원에 그런 사람 많이 없어. 보통은 이용해먹고 만만하게 보지.
처음에 이제 우리 구도원 선생님이 인턴한테는 뭐 이렇게 지적을 해줘야 된다라고 했고 그것도 맞는 것 같고 음. 또 일 년차 선생님이 아유 나는 오히려 이렇게 감싸주고 할 때가 더 좋다, 그것도 맞는 음. 말인데 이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음. 착한 사람은 그걸 선의로 받아들이지만 나쁜 사람은 그걸 또 이용해 먹으려고 또 한다는 것도 맞고, 하여튼 이 부분에서 또 좀 공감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호구로. <laughs>
음.
예.
저는 이 구도원 선생님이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혼낼 때는 그래도 조금 무섭게 혼내는 것 같고 잘해줄 때는 또 되게 잘해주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저러면은 이제 또 신뢰감이 생기더라고요.
음.
후배 입장에서는 내가 혼나고 있으면 아, 이렇게 좋은 사람한테 내가 혼나고 있으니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맨날 혼만 내면 안 돼.
그쵸.
그렇죠?
지금 나보고 풀 섹션 가란 말이야? 그거 최악인 거 몰라?
수술해야 할 것 같습니다.
브이디하게 해준다 했다니까? 내가 몇 번을 말해!
안 된다고! 수술해야 된다고, 수술!
아직도 푸싱하고 있나 봐요.
아,
어떡해. 얼마나 힘들까? 브이디는 vaginal delivery죠.
음.
풀 섹션은 이제 자궁문이 다 열렸는데 결국 제왕절개 안 내려와서 제왕절개 가는 저희가 제일 안타까워하는 케이스죠.
음. 애기가 안 내려와서.
산모들도 네, 산모들 제일 피하고 싶어하는 케이스고 가끔 전공의 때 왜 쌍둥이 자연분만에서 첫째는 자연분만으로 나왔는데
고생은 다 했는데. 네. 음.
근데
둘째가 안 내려와서 제왕절개를 결국 그 산모는 진통도 겪고 이제 수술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네,
음, 경우. 음. 음. 안타깝죠.
음.
있어요.
음.
음. 반말 나왔어요. 아, 근데 반말 할 만하네요.
이러다가 아기 디셀 심해지면.
오, 애기 심박수가
어, 심박수 떨어지고 있어요.
오이영 선생! 산모분 수술방 안 내리고 뭐 했어?
아, 너무 황당한데요? 아, 저런 선배는 만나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요 앞에서 버스랑 부딪혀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저 십삼 일에 예약했는데.
십삼 일은 내일인데 오늘은 십이 일이고요.
뭐가 다 어긋나네.
어떡해요.
<laughs>
아기 건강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아기 곧 보게 해드릴게요.
그래도 애기 건강하게 나온 다행이네요, 진짜.
다행이다.
다 잘했는데 dystocia 기준이랑 섹션 결정 타이밍은 공부 더 해야겠더라.
본인이 공부하셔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아, 우리 일 년차 선생님 너무 잘했는데? 네, 잘 안 나오면
그죠.
진짜 하셔야 됩니다.
초음파 보고 포지션 먼저 확인하잖아요.
음, 음, 그죠.
오피 포지션인지. 네. 어떻게 희생양 됐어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싹 다 여쭤보려고요.
하지 마요. 네? 하지 말라고. 질문 좀 하지 말라고. 나도 모르겠다고.
<laughs> 무섭다.
계속 콜하겠다는 얘기예요.
더 무섭다.
더 밤새 콜한다.
제발 하지 말라고 막 이러. 한 년차 차인데 뭐 그렇게
아, 음,
음, 음, 음, 음, 음.
경험은 확실히 많을 수 있지만 의학적인 지식이나 이런 게 사비가 제일 많은, 사 년차보다 많을 수도 있어요.
사비가 제일 많을 것 같아. <laughs>
구도원 선생님이랑 이렇게 경쟁을 해도. 아이고.
그러니까 환자 보는 게 교과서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비는 이제 좋은 산부인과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음,
음,
사실 이제 공부보다는 이제 경험을 쌓고
음, 그치.
음,
환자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공감하는 능력이 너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이게 사실 산부인과가 이제 그 산모랑 뭐 난임 환자, 뭐 아픈 부인과 환자 대하다 보니까 진짜 공감 능력이 진짜 중요한 과거든요.
음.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음, 그렇습니다.
예, 특히 이제 난임 분야 같은
예, 예,
음,
경우는 진짜 그 아픔과 힘듦을 진짜 공감해주고 같이 그 정신적인 분야 같이 끌어가는 게 진짜 중요한데 우리 사비 난임 전문가 되면 너무 좀 걱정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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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히 상과를 준대.
어, 다행히
<laughs>
사비는 그냥 부인과 하는 것.
어, 힘든 분들 많고. 아, 그러네요. 왜냐하면 어, 이 항암제 항암제 개발도 잘할 것 같고 연구도 잘할 것
<laughs> 예, 예, 예,
오,
같고 약간 표난경 표난경이랑 엄재희 선생님은 난임도 잘 어울려요, 사실은.
음, 연기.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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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표난경 선생님이 리액션이 되게 좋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어떤 환자가 어떤 뭔가 질문을 하거나 감정
음, 음,
음, 음,
표현을 했을 때 그걸 받아주고
받아주고, 음,
음, 맞아.
리액션으로 같이 공감해주는 능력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하고, 아,
음,
음,
엄재희 선생님은 굉장히 훌륭하죠.
음,
음,
엄재희 선생님이 이제 공부만 좀 더 더 하면 <laughs> 굉장히 훌륭한, 네, 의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말로 다.
나 오이영은 전임의 명은원의 횡포를 더 이상 견딜 수 없으며. 야!
사직서를 적은 사람은 없지만 도망간 사람은 있죠.
응.
음.
가방 싸들고 저 할 말이 있는데 저 님이랑 원장님이 계신데요. 저 백팩 들고서 <laughs> 도망가려다가 잡혔대요. 네. 아, 너무 웃겨.
꼭, 꼭 실어주세요.
아니면 삐처리, 삐처리.
아, 아, 삐처리.
어, 안 돼, 안 돼. 어쩌나. 병원 교수님, 교수님, 네.
아, 아, 음, 아,
진짜 두 명 도망갔었어요. 음, 음, 음,
도망가셨다가 붙잡히셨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서 입니다.
전임 선생님이 만약 저랬다면 이거는 정말 사유가 될 것 같네.
맞아요. 이거는 진짜 사유가 되고, 이거는 사실 오희영 선생님이 그만둘 게 아니라 저
예, 예, 예. 음,
음, 음.
명은원 선생님? 네, 사직시켜야 돼요. 제가 봤을 때 환자를 위해서도.
음,
근데 보통 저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막 십 점.
음.
그래서
아, 욕하고 털고, 그쵸. 욕하고 털고 그냥
그렇죠.
어,
음,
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러면.
무알콜이야.
함량 미만.
진짜 마시고 싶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가끔 산모들이 맥주 무알콜 먹어도 돼요?
아, 아,
이렇게 물어 안 돼요.
어, 안 된다고 얘기해야죠.
어, 어.
네.
음,
기준치 이하예요. 전 T.
사실
<laughs>
T,
저는 약간 F인지 F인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약간 F 같기도 해.
T, T.
저는 약간 F 같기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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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에스티제이인지 이에스에프제이인지 모르겠어요.
음, 뭐 T더라고. 한 번 해봤는데.
저는 사실 원래는 T였는데 이게 난임 환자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예, 음, 음, F가 되지.
음,
이제 F로 약간
예.
음,
변하고 있나?
음,
내가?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음,
분만실 간호사 저는 완전 T인데 따뜻한 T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아, F 성향이 있는
아, 따뜻한
<laughs>
따뜻한 T.
T. 예.
야, 너 그 소문 진짜야? 로컬에서.
아, 로컬에서 사고를 쳤다는 게
음, 음.
어, 어, 못 참고.
폭력을 행사했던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환자인지
예,
오, 어,
아니면은 선배?
아, 선배.
그 정도일 수도 있어.
네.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자세히 나오진 않네요.
어,
예.
너무 아깝다.
시월까지. 음,
사실 삼, 사월에 나가는 친구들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시월에 나가기는 너무 아깝죠.
음, 음, 음.
아깝죠.
도희 형이 또 빚이 있으니까 예.
음, 오,
오, 전화 왔어요. 전화 왔어요.
네, 선생님.
제가 미안한데 오늘 약속 다른 날로 바꿀 수 있을까?
아, 왜요?
예약 잘못했다는 얘기는 못하고.
음, 음. 오늘 왜 이래?
그렇죠.
오늘따라 너무 힘든 하루네요. 두 분 다.
음,
저희 연차는 저희 연차끼리 결혼한 친구가 있어요.
아,
음,
아들 셋 낳고 잘 살고 있는데
맞아. 네, 네, 많죠.
음,
그럼.
그때 맞아요.
네.
회식 자리에 두 명이 제 앞에 앉았는데 조금 심상치 않은 거예요, 분위기가.
음,
그래서 제가
아,
다 알아, 주변에서 다.
진짜 눈치 없이 너희들 좋아하니? 라고 물어봤는데 몇 달 후에 결혼하더라고요.
아, 아,
네, 그래서 아, 내가 더 예지 능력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삼 년차 때, 삼 년차 초치프 때 일 년차 선생님이랑 한 팀이잖아요.
아,
음,
그리고 펠로우 선생님, 저 일 년차 선생님 이렇게 세 명이서 수술을 하는데 어, 분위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안 좋, 아, 이상해.
왜 나만 약간 소외되는 느낌? 이제 그제 제가 눈치가 있었으면 밥 먹고 올게, 아니면
아, 아,
어, 음,
화장실 갔다 올게 하면서 빠져줬어야
음,
음.
되는데 끝까지 이제 환자 나갈 때까지 함께 있었죠.
끝까지 같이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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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들도 결혼하시더라고요, 나중에. <laughs> 눈치 없는? 네, 약간 협 선생님이랑 이름은 B.
야! 이대로는 안 되겠어. 노래방 가야지.
아, 러브라인이 이제 또, 또 다른 러브라인이 이제.
통했어. <laughs> 춤춰서 심장 박동수도 뛰고.
네. 아, 오희영 씨도 이제 버스 타고 가야지 돈 아껴야 되는 택시. <laughs> 우리 일 년차 돈 없는데, 그쵸?
아, 음,
근데 저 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택시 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택시 많이 탔어요.
어, 그거 빼고 돈 쓸 일이 없어.
오히려 지금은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다니는데 일 년차 때는 출근할 때도 버-, 택시 되게 많이 불렀어요.
어, 어, 어. 맞아. 어, 어, 어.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
힘들어서.
네.
진짜 그거 말고는 돈 쓸 일이 없어.
네네.
그리고 너네 일 위 처음 한 날 유월 이일 아니고 유월 구일. 이 일엔 일 위 후보였어.
귀여워.
어, 찐 팬이었네요.
음,
음,
와, 완전 반대 성향인데 둘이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
음,
음, 좋아해.
T와 F의 만남이네요.
어.
저래서 결혼하면 엄제일이 육아 다 할 것 같아요.
음,
사비는 논문 쓴다고 집에 안 들어오고, 그쵸?
아, 맞아.
음.
어.
기다리고 있었네.
음.
어. 근데 뭐 좋은데 갈 필요 없고 어디 딴
맞아요.
음, 음.
데라도 갔으면 되는데 뭐.
아, 저 놀이터 되게 좋은데요?
음.
어, 음,
로울도 은근히 로맨틱 장소잖아요.
음, 맞아.
젊은이들한테는.
음.
음.
우리는 육아의 장소고. <laughs> 엄마 밀어줘!
<laughs> 근데 아마 이제 좀 분위기도 잡고 싶었는데
그네!
음, 고백하려고.
그냥 또 허름한 또 식당 가기는
음. 음, 음.
그쵸.
싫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카드도 적었는데.
안 가지고 왔어. 오늘 되는 일이 없네요.
머피의 법칙.
네.
그래서 남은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좋아.
나에게 꿈을 꾸게 하는 사람 너인데 조금만 기.
음,
어, 그 말 감동받았어. 갑자기 눈빛이 반짝반짝.
네. 병원에서 볼 수 없었던 눈빛인데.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반짝반짝. 병원에서 약간 늘 풀려 있었던 것
그렇죠.
응.
아,
같은데.
갑자기 살아났어.
네, 살아났어요.
사직 안 하겠네.
그럼요. 이제 앞으로는 병원에서 어떻게 비밀 연애를 하냐 뭐 이런 내용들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 장소들 있잖아요.
연애.
비상계단?
아,
외래진료실? 밤 아홉 시에 외래진료실? <laughs>
어,
다음 회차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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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